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인신당입니다.
선생님, 저희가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2023년 하반기 띠별 운세, 토끼띠, 용띠, 뱀띠 이렇게 세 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네. 그다음에 뱀.
저는 토끼띠가 좀 기대되는 게 <laughs> 선생님한테 전에 하나 배웠잖아요.
네.
묘천파.
네.
그래서 과연 이 토끼띠들이 하반기에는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한번 하반기 어떨까요?
토끼띠 분들은 새로운 전환점이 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전환점이 되면서 묘천파 맞죠. 법정 시비나 구설, 다툼 이런 것들이 있으셨던 분이 있다면 하반기에는 누군가의 도움으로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는 일에 선도 놓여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떠한 내가 해결되지 못했던 이런 법정 싸움이든 어떤 문서적인 싸움이든 이런 것들은 타인으로 해서 내가 도움을 받아서 해결될 수 있는 상황이 보일 수가 있다라고 보이고, 또 건강이 살짝 안 좋으셨던 분들은 건강의 회복선이 놓일 수 있는 하반기가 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8월달 같은 경우는 토끼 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주변이 산만하거나 어수선하거나 뭔가 또 막 이런 환경이 주어졌을 때를 기회로 노려라. 그때가 내가 어떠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내가 현명하게 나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 달이 될 수가 있을 것이다. 꾀를 부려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럴 수가 있고, 9월달 같은 경우는 누군가에게 내가 뜻밖의 어떠한 제안을 받을 수 있는 달이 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제안을 받을 수 있는 달이 돼서 아까 시작 전환점이라고 했죠. 내가 했던 일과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제안을 받을 수가 있고, 또 같이 함께 하자라는 제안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제안이 나쁘지는 않다. 나쁘지는 않은데 약간의 이제 부딪히는 것만 조금 조심해라 라고 얘기하고 싶고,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아마 9월에 그런 선택이 있어서인지 모르겠지만 직업의 변동이나 내 금전적인 변화나 어떤 이동이나 많은 분주한 바쁘게 지내는 달이 될 거예요. 그렇지만 무리수는 안 된다. 과하게는 가지 마라. 생각에 더해서 가지는 말고 적정선으로 가야 무리수가 안 돼야 그게 나한테 득으로만 남을 수가 있는 달이 될 수 있다라고 나오고, 12월이 되면 안정권에서 이렇게 조금 좋은 하반기가 되다 보니까 방심을 하거나 내가 마음을 내려놓을 수가 있어요. 절대 안 됩니다. 12월 달이 되면 2024년을 대비하는 달을 만드셔야지 돼요. 그래야 내가 쭉 이 좋은 기운들을 이어갈 수 있는 달이 될 것이다 라고 나오고, 우리 용띠분들은 모든 가정이 편안해야지 다 편안한 수가 될 수가 있어요. 뭐 집이든 뭐 직장이든 그럴 수가 있는데, 웬만하면 하반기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해를 만들어라. 화합에 조금 신경을 썼으면 좋겠다 라고 나오고, 왜냐면 하반기에는 약간 타인들, 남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수 있는 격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건강이 좀 나빠질 수도 있고, 스트레스를 또 많이 받다 보면은 예민해질 수도 있고, 그럼 가장 편한 가족들 간에 약간 부딪힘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약간 이제 가족들과 마음을 맞춰서 조금 쉬어가라, 마음을 쉬어가라라고 얘기해드리고 싶고, 사업을 뭔가 시작하려거나 뭔가 투자를 하려는 거나 이런 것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되게 큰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해라. 물론 다는 아닙니다. 이게 참고적으로. 그 용띠분들 9월 달에는 뭐 내가 이동을 하거나 내가 뭘 하려고 하거나 준비하거나 이런 걸 시도했다라고 하면 잠깐 너무 빠르게 가지는 마라. 이때는 시도하지 않는 것이 좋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만 지켜나가는, 자, 그러니까 하반기 9월 달까지는 꼭 지켜나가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가진 것도 잃을 수 있는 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11월 달 같은 경우는 돈이 나갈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아까 말했듯이 건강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갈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또 생길 일이 있을 수 있고, 저는 이럴 때는 웬만하면 장례식장이나 구준데는 가지 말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그러면 또 플러스가 안 되고 그래도 조금은 덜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11월 달은 조금 조심하는 달이 돼야지 되고, 12월 달 같은 경우는 그러고 보니까 용띠분들이 되게 안 좋네요. 구설이나 시비수나 이런 것들에서 계속 마음이 고되는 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어떠한 다툼이 생길 일이나 정말 화가 나는 일이 있어도 조금만 참고 넘어가면 크게 일은 생기지는 않을 수가 있다. 근데 너무 앞서 나가거나 멀리 나가면 이게 되려 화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좋지 않은 손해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건 좀 피해라. 네, 올해만 잘 지나가면 내년은 또 괜찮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는 용띠분들은 특히나 좀 더 많이 조심해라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고요.
뱀띠분들은 용띠분들하고 또 반대네요. 내 가까운 사람들이나 가족이나 지인들이나 형제나 이런 분들하고 뭔가 함께 하는 것들은 웬만하면 만들지 마라. 감정적으로 가지 않는 것이 좋다. 그게 오히려 구설수나 잘못하면 크게 가면 관재수도 만들 수도 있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공사구별을 정확히 하고 넘어가는 하반기를 만드셔야지 될 것 같아요. 8월달 같은 경우는 말조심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아무 생각 없이 한 말이 되게 큰 화를 부를 수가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윗사람 같은 경우는 특히 아랫사람에게 내가 조언을 하고 싶거나 어떤 게서 조금 참으셔라. 이게 되게 부딪힘이 되게 크게 올 수가 있다. 또 얘기해드리고 9월 달에는 일이든 사람이든 어떤 거에서 맺고 끊는 것을 분명하게 정리해야 될 게 있으면 정리하고 넘어가라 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되게 곤란한 끝맺음을 맺을 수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맺고 끊음을 조금 내가 정리하는 달로 좀 만들어라 라고 얘기하고 싶고, 11월, 12월 달이 되면 11, 12월에는 이 마음의 고비를 잘 넘기고 나면 내가 목표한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정말 많이 가까워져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고비를 잘 넘겨서 내가 설정한 목표에 잘 달성을 해라. 그러면 뜻하지 않는 나에게 보상이 따라올 수가 있다. 그러니까 8, 9, 10 이렇게 내가 조금 참다 보면 11, 12월은 보상이 아마 많이 따를 겁니다. 그리고 많이 쉬면서 건강을 좀 챙기고 하는 해가 돼야지 될 거라고 저는 보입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2023년 하반기 띠별 운세 중에 토끼띠, 용띠, 뱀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네.
오, 용띠 너무 안 좋아요.
그런 조금 조심해, 사람으로 많이 다치는 수가 되네요.
네.
그러니까 좀 사람을 조심해야지 될 것 같아요.
저는 묘초음파 그래서 토끼가 안 좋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토끼는 우리가 동물적으로만 봐도 약간 꾀가 있는 거라 그걸 역으로 이용하면 되려 또 좋은 결과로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어요. 알고 있다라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